결혼식 축의금 얼마나 내시나요? 청첩장 받을 때마다 드는 첫 번째 고민이 적당한 축의금 액수라는 사실이 씁쓸한 요즘입니다. 비혼도 많고 경기도 어려우니 부담감이 커진 탓으로 풀이됩니다. 적정 축의금이 궁금한 당신을 위해 인크루트가 대학생, 구직자, 직장인 등 1177명에게 물어봤습니다. 크게 네 가지 유형으로 답을 찾아봤는데요. 먼저 같은 팀이지만 덜 친하고 협업할 때만 보는 직장 동료라면 응답자의 65.1%는 5만 원을 선택했습니다. 사적으로도 자주 소통하는 직장 동료라면 10만 원이 63.6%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가끔 연락하는 친구 또는 동호회 회원 등 지인이라면 63.8%가 5만 원을 선택했습니다. 거의 매일 연락하고 만남이 잦은 친구 또는 지인이라면 36.1%가 10만 원을, 30.2%가 20만 원을 선택했습니다. 친한 사이라면 20만 원 정도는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축의금 관련해서 눈길을 끄는 조사가 하나 더 있습니다. 결혼식을 하는 장소에 따라 축의금이 달라지느냐에 대한 인식조사인데요. 결혼정보회사 비에나레와 온리유는 미혼 남녀 518명을 대상으로 지인의 결혼 축의금 정하는 기준으로 바람직하지 않은 것이란 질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응답자 3명 중 1명만이 고급 호텔에서 할 때 더 많이 낸다고 답했습니다. 5성급 호텔에서 결혼식을 한다고 축의금을 더 내지는 않는단 겁니다. 이경 비에나레 총괄실장은 고급 호텔 등과 같은 호화로운 장소에서 결혼식을 올리는 것은 결혼이 인생에서 중요한 일이라는 생각과 자신들의 지위를 과시하려는 심리의 발동이다. 하객으로서는 호화 결혼식이라고 하여 반드시 축의금을 더 많이 낼 필요 없다는 것이 많은 사람의 인식이라고 분석했습니다.